오, 에펠탑. 오, 되게 크다. 짠. 와, 되게 넓다. 여기 한우관도 있고요. 이쪽에는 참치와 복 있고 이벤트 홀 있고 여기는 스완 베이커리 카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에펠탑도 크게 돼 있어요. 음. 오, 엄마 저기 저수지 있는데 예쁘겠다. 저기 카페야, 엄마. 저 앞에가 카페야. 저, 오, 이 나무 예쁘다. 엄마 여기 예쁘다, 엄마. 그치? 엄마 여기 예쁘지 않아? 엄마 여기 여기 서봐, 아빠랑. 오, 예쁘다. 응. 엄마 여기 예쁘지? 응. 여기 서보세요. 응. 러브. 네, 자, 어. 아, 이쁘죠? 어, 어. 여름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와, 응. 짠, 이쁘다. 응. 아, 여기 저수지 보여서 예뻐.
오, 나무가 왜 이렇게 이뻐?
음, 그지? 어, 이렇게 이쁘지, 이쁘지. 어, 됐어. 어, 어.
야, 멋있다.
음.
스완, 스완, 스완 레스토랑 베이커리 카페.
어, 여기도 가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엄마, 여기, 여기. 여기 타봐. 여기 그네 타봐. 어, 그네 타보세요. 아빠도 타봐. 어, 어. 오, 어. 아, 묶어놨어. 어. 자. 아, 안, 안 되게 묶어놨나봐. 어, 그냥. 오, 오, 이쁜.
고정을, 고정을 해놨어.
어, 이쁘네. 이 나무랑 찍으면 예쁘겠다. 오, 예쁘다. 음. 오, 어, 예쁘네, 그치? 어, 괜찮네. 음.
여기 여름에 되게 좋.
어, 좋겠다. 한번 여름에 옵시다. 음. 아니, 여기 야경이 엄마 예쁘대, 되게. 밤에.
밤에 올 것
밤에 올 게 없다니. 음, 밤에 예쁘다. 아, 음.
구름이 좀 올라오고
어, 그러니까. 어. 어, 여기도 예쁘네. 음, 잘 해놨어요.
저수지가 있어.
어, 저수지가, 어, 이렇게 있으니까, 어, 좋으네. 오.
저수지가 있어갖고.
어, 그러니까 엄마.
응.
너무 깜짝이야. 이게 보정이 돼 있어.
아니, 그러니까 왜 못 가게 했지?
일단 뭐 선생님 번역을 보정을
했으면, 어, 했으면 좋을 건데. 아, 엄마 좋아요? <laughs> 여기, 어, 여기 괜찮지? 어, 놀러 오세요. <laughs> 오, 괜찮다. 오, 이쁘네. 오, 괜찮네. 오, 오. 이렇게 앉아서 햇살도 좀 쐬야 돼, 우리는. 응. 아, 우리 청년! 우리 <laughs> 청년. 청년, 우리 아버지. 오, 이쁘네. 엄마. 오, 진짜 잘 왔다.
아유, 세상에.
엄마 이런 데가 있는 줄 알았어, 그치?
이런 데 있는 줄 몰랐지.
어, 그러니까 음성이라 나도 생각 못했어.
그전에 우리 광신 있는 줄 알고 막 돌아다녔는데.
어, 그러니까. 어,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음. 음, 괜찮네. 음. 오, 세상에, 뭐 나무 봐. 나무도 이쁘잖아. 나무가 이쁘지? 엄마 이렇게 저런 데 밤에, 어? 불 들어오면 예쁘겠어. 얘도, 얘도, 어. 어, 이쁘네요. 무슨 리조트에 올라, 놀러 온 것 같아, 그치? 응.
그렇게 말이야.
어, 이 나무도 멋있다. 여기도 엄마 밤에 불 들어오나 봐. 어. 어머, 이 나무 봐, 엄마. 어, 되게 커, 그치? 엄마 여기 이거 봐. 어, 사람 많이 온다. 아, 엄마 이거 향나무 아니야? 향나무 아니야? 어? 향나무잖아, 그치? 엄마네 거기
종갓집에서
어, 종갓집에. 어. 와, 오, 이거 봐, 아빠 향나무. 오, 멋있다. 오, 아빠. <laughs> 여기, 여기 완전히 스팟인데? 오, 오, 멋있다. 어, 아빠 이, 여기 돌도 예뻐.
이, 삼 층은 레스토랑이고 일 층이 카페야, 엄마. 오, 와우. 음, 엄마 저기 폭포도 있어. 저 안에.
저 폭포 저 뒤에 아니야?
와, 와, 되게 멋있다. 엄마 여기 물고기도 있어. 와우. 엄마 바닷가재다.
바닷가재세?
어, 바닷가재 여기 저 요리도 있어. 레스토랑에. 음, 오, 잘 해놨네. 오, 이 층 레스토랑이야. 아빠, 엄마 여기서 봐. 오, 멋있. 여기 사람이 있어야지 이게 사이즈를 알 수가 있어. 와우. 되게 크다. 이리 가운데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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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우, 오, 오. 어, 들어가 보세요, 엄마. 응. 와우. 어, 요거는 이제, 어, 여기도 자작나무도 있네, 여기. 오, 올라가는, 어, 여기 이렇게. 어, 여기도, 어, 예쁘게 해놨네. 아, 우리 아빠 그냥 들어가 봅시다. 아빠 눌러. 응, 이렇게 누르면 돼. 오, 누르세요. 응. 와우. 여긴 자리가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자리가 자, 레스토랑을 갈래? 아니면 여기 빵집, 빵집 치고는 되게 깨끗하다. 우선 자리를, view를 이쪽 말고 저쪽으로 가볼까, 엄마? 벽화를 쫙 다 그려. 엄마 빵을 구경해보자. 어떤가? 레스토랑도 많이 가는 것 같긴 한데. 엄마 공갈빵, 찹쌀링, 올리고 치아바타, 꽈배기 사천 원, 소금빵 두 개 육천 원. 무화과 깜빠니요. 얘도 맛있어 보이네. 어, 어.
빵은, 빵도, 빵도 비싸네. 어? 얘 밀페이, 오, 밀페이 빵 특이하다, 이거. 또 누텔라, 단백질, 치즈. 빵 종류도 많네.
종류도 왜 이렇게 많아?
어, 제주 무식빵도 있어, 엄마. 호박빵도 있고. 이거 맛있어 보인다. 어머, 무로 이렇게 만들었나 봐. 어, 특이하네. 응. 어머, 얘 봐. 어머, 얘도 맛있어 보여. 곶감 감자. 와, 종류도 되게 많네. 어머, 어? 어, 피자도 있어. 어. 응. 샌드위치도 있고, 어. 어머, 이거 봐. 음. 초코 깜빠뉴, 이것도 맛있겠다. 음성 복숭아 빵도 있네. 음. 벚굴 파운드 케이크, 크림 맘모스, 현미 누룽지바, 초코바, 음, 도깨비. 오, 종류가 장난 아니네. 수박식빵, 어, 수박식빵도 있어. 응. 어, 이거 토끼빵도 있고, 연탄빵도 있어. 어. 현미, 어. 이게, 음. 프랑스 바게트, 흰색 차, 갈릭 누룽지. 음, 맛있겠다. 엄마 어디 갔어? 어, 여긴 견과류. 가라데. 아, 국자도 그런 게 있네. 가격은, 아, 누가 이렇게 반찬도 있네.
음, 이것도 예쁘다. 되게 크지? 까지 할 수 있어. 여기가 일 층은 카페고 이 층하고 삼 층은 레스토랑이에요. 오, 엄마. 어, 여기는 이제 삼 층은 대관이라 막아놨어. 어. 음. 것 같은데. 예쁘다. 응.
계단하니?
응, 예쁘네. 얘는 코스 요리가 십만 삼천 원이고 팔만 오천 원. 엄마 여기 뭐 저기 들어왔어? 뭐 불 들어왔어? 여기?
그것도 모르는 게 뭐 한번 켜져갖고.
음.
어, 어, 외식 상품도 있어요. 음. 이게 어두워서 그런가 봐. 갑자기 불. 짠. 아빠 잡수세요. 응, 아빠 잡수세요. 응. 아빠 휴대폰 그만하고 이제 잡수세요. 짠. 후추를 넣으실 거예요? 응. 오, 오.
돈가스 어디로 드릴까요?
돈가스 여기다 놔주실래요? 네. 네. 오, 돈가스 되게 크네.
파스타는 어디로 드릴까요?
파스타는 여기다 놔. 파스타.
접시 준비해 드릴까요?
네. 네, 여기다 놔주세요. 짠. 네. 저기 리코타 치즈 샐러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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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맛있어 보이네요. 맞아요. 내 거, 내 거, 내, 내 거요, 내 거. 잠깐만. 내가 잠깐만 꺼내. 오, 예쁘네, 그치? 치즈 리코타 치즈 샐러드.
샐러드가 되게 예쁘네, 그냥.
응, 얘는 소스.
샐러드가 되게 예쁘다.
음, 예쁘죠? 아빠 왜 그래? 어. 음, 이 소스, 이거 소스도 있어요. 소스.
아이고야, 맛있겠다.
음, 맛있어 보여. 얘는 소스 봐야 돼. 수프도 맛이 별론데 파스타도
솔직히 별로.
음. 제 입맛은 아니에요. 음.
너무 면발도 그렇고
음. 좀 그래.
돈가스 맛있다.
돈가스는 맛있어?
응.
음. 파스타는 별로야. 음.
좀 별로다.
음, 음. 엄마도 별로래요. 음. <laughs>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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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는 뭐 그냥 음, 보통.
맛있지? 돈가스 마, 맛있어. 응.
음.
돈가스 맛있어.
음.